뭔가 다 전부 답이 없어.
어.
<laughs> 내 친- <laughs> 친한 동생이면은 전화가 엄마 전화가 자주 온다거나 아니면 남자친구가 이런 말을 자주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어.
잠시만 이러면서.
어. 우리밖에 없겠네.
그리고
우리밖에 없네.
음, 맛있다.
코코아 씨에프입니까? 반가워. 반가워, 베리.
안녕하세요. 안녕.
아, 저번에 우리 딩크족 이야기한 이후로 오래간만에 촬영하네.
아, 진짜 그때 지쳐가지고
어, 어, 한 며칠 파업했잖아.
진짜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
오늘 오빠가 가지고 나온 주제는 아까 오빠가 알려주긴 알려줬지만 마마보이야, 마마보이.
아, 아, 마마보이.
어, 파파걸도 있는데 난 오늘은 마마보이야.
어, 어, 어,
마마보이에 대한 그 오늘 그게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너무 좋은데 마마보이예요.
어, 어, 어.
어떻게 하면 좋죠? 이런 거야.
마마보이도 정, 뭔가 정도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난 개인적으로는 마마보이 B,
어, 이야기를 좀 해줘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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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마보이 좋아하는 사람 있나?
마마보이라고 칭하면 어, 당연히 좋아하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남자 자체가 약간 뭔가 약간 좀 여성성도 조금 있을 것 같고, 다정하고 막 세심하고 조금 예민하고, 또 마마보이면 뭔가 자립심이 좀 낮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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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런 선입견이 좀 있지.
어, 그런 선입견이 있어.
어, 이게 이제 굳이 구분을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게 마마보이도 종류가 있는 것 같아. 천성 자체가 마마보이인 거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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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정신적으로 엄마한테 의지를 하는 거지. 정신적 마마보이.
아,
그리고 그렇진 않은데 요즘 워낙 경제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혹은 아니면 워낙 금수저라서 좀 경제적 마마보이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
음, 어, 음, 음, 맞아, 맞아. 어, 그런데 정신적인 마마보이는 약간 효자? 효자랑 헷갈릴 것 같아.
어, 왜?
어, 그냥 효자일 수 있잖아. 그냥 엄마를 생각하는 마음이 큰 효자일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왜? 왜 그게 효자지?
어른, 그러니까 좀 굳이 나, 나눈다면 이 효자인 사람은 빨리 뭐 철들고 또 다정한 사람인 거야.
어, 음.
그냥 그런 사람, 사람 자체가.
아, 성격 자체가,
어어. 그래서 부모님한테도 다정하고, 뭐 여자친구한테도 다정하고, 또 결혼 만약에 한다면 뭐 처갓집, 뭐 장모님한테도 다정하고 그런 성격일 수도 있는 거지.
음, 음, 음. 아, 그게 마마보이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
어, 어, 그치. 어, 내 친구가 기억난다.
어,
내 대학 친구가 한 명 마마보이는 아닌데 그 엄마 한 엄마랑 되게 전화 통화도 좀 자주 하고 근데 보면 부인한테도 다정하고 장모님한테도 다정하고 어, 그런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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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아들을 키우니까 또 좀 생각이 드는데 좀 대한민국 엄마들이 좀 그렇게 키운다는 말이 있잖아.
음, 음,
그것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는 아, 혀- 그 아들 마마보이의 만의 단, 단 마마보이만의 단점이 아니라 엄마 엄마도 좀 잘못이 있는 것 같아.
음,
그게 어, 마마보이인 애들은 엄마한테 좀 의존하고 뭔가 결정하는데 항상 엄마한테 의지하고 항상 물어보고 허락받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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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엄마의 교육에, 어릴 때부터 교육의 역할이 크다.
좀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
아, 어, 음,
음. 성격도 물론 있겠지만 엄마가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
음,
엄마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순응하면서 살아온 거지.
음. 근데 여자들은 남자를 만나면 마마보이 특징을 딱 알아?
아, 아.
어떤 게 좀 특징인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로는 데이트하는데 엄마 전화가 많이 걸려온다거나 어, 그런 경우는 사실 잘 없잖아.
음, 음, 음,
나도 오빠랑 삼 년 연애했는데 전화가 엄마 전화가 자주 온다거나 아니면 남자친구가 이런 말을 자주 하는 거지.
음,
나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어, 어,
잠시만 이러면서. 아니 엄마한테 일정 좀 물어보고 잠시만.
어, 어, 어,
아 엄마 근데 이거 할까? 엄마 이거 살까? 엄마가 이렇게 말하더라고. 이런 말을 자주 하는 거야.
음, 음, 음,
막. 엄마가 이렇게 하면서. 그게 마마보이의 좀 특징이 아닐까?
음, 음,
보이는? 내 아는 동생이 남자친구가 약간 마마보이인 것 같아.
음, 음,
어, 조금 보니까 어, 그런 경우 근데 좀 외로워하더라고.
음,
어, 연애를 하고 있어도 그 말 했잖아.
아, 어,
막 여자친구한, 그러니까 내, 아는- 내 동생한테, 내 아는 동생한테, 아, 뭐 분위기 좋은 스파게티집 어디 있어?
음,
이렇게 물어봤는데, 당연히 자기랑 갈 줄 알고, 막 찾아서 막 말해줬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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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아, 오늘 엄마랑 가려고, 엄마가 스파게티 먹고 싶다고 해서, <laughs> 이렇게
어, 어, 대박이다.
그렇게 하고, 여행도 자기랑은 잘 안 가는데, 엄마랑 여행을 그렇게 자주 다닌대.
어, 어,
어.
어, 친하겠지.
친하긴 친해도 좀 가지 않나?
어, 좀 과하네.
응,
어, 요즘 좀 문제가 되는 게 사실 그 뭐 어떤 그런 것도 좋지만 그게 결국은 좀 대부분의 영향은 경제적인 마마보이에서 오는 게 큰, 큰 것 같아, 요즘은. 내가 봤을 때는. 어, 경제권, 경제적인 부분에서 부모한테 의지를 하는 경우가 그로 인해서 이제 원치 않게 또 마마보이가 되어가는 거지.
맞아. 어, 어, 응.
어, 얼마나 싫겠어, 사실 본인도.
어,
자기도 모르지만 그게 마마보이가 되어간다는 건 모르겠지만,
어, 어. 아, 근데 그게 제일 심각한 것 같아.
어, 음.
경제적인 상황으로 인해 마마보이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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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충분히 독립이 되어 있는데 뭐 정신적으로 뭐 좀 그렇다고 하는 거는 친하다고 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어, 어.
어. 그치. 친한 거지. 어떻게 보면. 그냥 효자인 거고.
근데 이제 그렇지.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이게 좀 심각하다. 근데 음,
어, 상황이 의지할 수밖에 없거나.
음,
아, 내 맘카페에서 최근에 글을 봤는데 내가 <laughs> 맘카페를 자주 봐요.
음,
맘카페에서 글을 봤는데 이제 어머님, 아버님이 이제 가게를 하시는 거야.
어,
그래서 남편이 그 가게를 이제 물려받으려고 같이 거기서 일을 배우면서 하, 그거 같이 가게를 도와주는데, 어어.
음. 아, 금수저네. 음,
그러니까 경제적인 상황으로 인해 마마보이인 거야.
음,
그런 걸로 고민 글을 올렸더라고.
어,
그러니까는 무슨 일이 있, 있든 무슨 결정에 있으면은 남편은 이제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고 이제 부인이랑 의논하는 게 적은 거야, 상황이.
음, 음,
부모님이 그러니까 시- 듣기 싫어하는 말은 아예 못하는 거야.
음.
남편이.
그렇겠네.
어, 어.
어, 경제적으로 그렇게 의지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는 그 이제 부인의 바- 방패막이 이제 전혀 못 대주는 거지.
어,
그러니까는 스트레스가 부인이 진짜 심해가지고 이 재산 안 받아도 되니까 그냥 <laughs> 어, 좀 멀리서 지내고 싶다.
음, 어.
어, 어.
아, 진짜. 재산이 조금 약간 어설프게 있나 보네.
뭐 남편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잖아. 이게 시어머니와 이 부인 사이에서 어, 방패막도 대주고 뭐 부인이 해야 할 말도 이제 남편이 좀 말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어, 분위기가 괜찮을 수 있는 상황에 이제 남편이 그런 말을 아예 못하니까 이제 둘 다 같이 스트레스 받는 거야.
음, 그렇지. 어, 그렇지. 음, 음, 음. 오빠는 어떤 스타일이야?
오빠?
어.
마마보이 반대말 없어? <laughs> 사전에? 약간 막 어, 되게 반대인 스타일인 것 같아. 말 안 듣고 막. 청개구리.
엄마가 내 때문에 속이 상, 많이 상했지.
음,
아, 그렇지. 근데 우리 아들 있잖아.
그, 음, 음.
우리 아들이 마마보이를 컸으면 좋겠어. 나처럼 컸으면 좋겠어?
어, 오빠처럼 컸으면 좋겠어.
아, 진짜?
어, 어머님이 오빠 키우는 거 보면은 아들, 아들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어?
왜? 어,
내 말도 잘 안 듣지만, 그래도 좀 자립심 강하고, 아, 그런, 그러니까 엄마 입장으로서 불안감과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아들이 좀 자립심 강하고 스스로 일 알아서 잘하고 걱정 안 시키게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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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진짜 경제적인 것과 정신적인 게 합쳐진 게 진짜 최악이겠다.
응, 응.
어, 최악이다 생각만 해도.
어, 진짜 경제적 자립도 안 되고 엄마한테 의존하고 결정도 못 하고 추진력도 없고 진짜 최악의 마마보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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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그런 케이스 오빠.
이런 케이스는 잘 없겠지.
근데 좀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오빠, 의외로 막 삼십 대, 사십 대 됐는데도 취직 안 하고 집에서 엄마 용돈 받으면서, 그러니까 엄마가 경제적인 지원이 되니까 그렇게 지내는 사람들 있더라고, 남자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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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음. 여자친구나 아내의 행동을 어머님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하는 거야, 자꾸.
어, 진짜.
어,
와, 영화 올가미네.
<laughs> 얼감이 기억나네.
어.
그러면은 이게 이 남자는 엄마가 하는 뭐 가치관이나 취향, 성격 이런 것들 어, 그대로 엄마 기준에 맞춰가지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관계가 좋으면은, 엄- 근데 아들들은 엄마 기준 생각을 많이 해.
응. 그런 것도 있지.
그런 걸 떠나서.
어, 어. 그런 베이스가 있지.
나는 마마보이가 아니라도 엄마의 좋은 점을 생각을 하거든.
어. 응. 근데 의외로 맘카페, 아, 내가 맘카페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혼하거나, 뭐 연애 중이면 싸우고, 고민하고 여자가 계속, 어, 그 마마보이 때문에, 그 성향 때문에, 어, 어, 있지.
아, 와, 진짜 싫겠다, 근데. 어떻게 하면 좋노?
정상적인 관계가 될 수가 없는 것 같아.
그거 왜 못 해줄까? 뭔가 그, 그냥 뭐, 뭔가, 아, 헤어져?
왜 헤어지더라. 응, 이혼하던데.
어, 어. 그리고, 아, 그니까. 그 힘들겠다, 진짜.
어, 어. 응, 응, 응.
이 남자랑 사는 느낌이 안 들겠다.
어. 그러니까 결혼하잖아.
어,
그러면 이제 삼각관계가 되는 거야.
어,
그런 경우도 봤어. 삼각관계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엄마가 이제 아들 며느리를 질투하는 경우도 있어.
어, 어.
며느리를.
당신은 질투 안 할 것 같아?
그거는 엄마의 입장이지만. 어, 나는 안 그럴 거지.
한다니까.
안 그럴 거지.
조금은 질투를 한다니까.
아니, 조금 질투를 하더라도, 질투를 하더라도 그런 거를 막 표현하고, 서, 서운한 표현을 막 하고, 아들을 막 독차지하려고 하고, 막, 어, 좀 그렇게 하면은 내가 누구랑 결혼했나?
할 수 있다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남자가 잘못됐네, 그거를. 그렇지.
어, 어, 그런 생각이 들 것 같고,
어. 바뀔 수 있, 있을까?
아, 마마보이,
경제적인 게 근데 바뀔 수, 사실 바뀌고 싶어 할걸? 남자도.
어, 어, 그치.
그러니까 경제적인, 그러니까 그 정신적으로 찐따인 애들 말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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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찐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내가 원치 않지만 진짜 부모님한테 이렇게 지내는 사람들도 있어.
어, 경제적으로, 어, 어. 아, 그치. 어, 그렇겠지.
어, 안타까운 그런 남자들이 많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같이 노력해서 바꿀 수 있도록 해야 될까? 아니면 답은 없지만 뭐,
답은 없지만 일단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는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아.
어,
뭐, 다 다르잖아.
음,
어. 그 남자랑 그래도 대화가 통하고 자기가 어, 좀 너무 부모님한테 의존해서 어쩔 수 없이 가고 있다는 상황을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좀 음?
음, 음, 음,
대화도 하고 좀 노력하고 부인의 마음도 알아주고 어, 그럴 것 같은데 그걸 아예 모르는 진짜 마마보이는 아, 좀 힘들 것 같아.
음, 그렇지. 근데 마마보이면 부모도 답답하다.
어, 맞다.
내가 봤을 때. 부모 답답할 거야. 자기 밑에 데리고 있으면서도 좀 알아서 해줄 건 해줬으면 좋겠는데, 맞지?
응, 어, 어, 응, 응.
그런 생각 안 들까? 안 들까?
그렇지.
어.
아빠들은 또 그런 생각 더 많이 들 것 같아.
그래, 그냥 내, 내, 나는 그럴 것 같아.
어, 어, 어.
어. 음.
엄마는 그저 막 아들 이렇게,
아니, 아니, 엄마도, 그 문제가 있는 엄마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정상적인 엄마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야.
그치, 그치. 어, 어. 그치.
분명히, 아, 아들이 좀 알아서 좀 했으면 좋겠는데, 하고 할 거야.
어, 응.
난 참 안타까운 상황이다, 그지?
안타깝다.
어. 그래서 오늘 결론은?
어, 뭔가 다 전부 답이 없어.
어,
<laughs> 내 친- <laughs> 친한 동생이면은 <laughs> 빨리 헤어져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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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데, 어,
빨리 헤어져. 하고 싶은데. 또 사랑으로 극복하고 또 그 사랑으로 자기가 좀 인내할 수 있는 상황 정도라면 그래도 많이 대화해보고 협의해봐야지.
어, 그치. 어, 어, 어.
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